안녕하세요. 감원보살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은 소띠에게 있어서 전반적으로 재물운이 안정적으로 형성되는 해입니다. 소띠는 기본적으로 토오행의 기운을 가지며 근면하고 신중한 성향을 지닌 띠입니다. 이와 함께 재물운을 더욱 상승시키려면 삼합이나 육합의 조화를 이루는 띠와 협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행적으로 상극관계에 놓이거나 충, 형, 원진의 작용을 받는 띠와 함께하면 재물운이 불안정해지고 예상치 못한 손실을 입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소띠라면 큰 돈은 이 띠와 함께하세요. 뱀띠와 소띠는 육합의 관계를 이루며 이는 서로를 강하게 보완하는 궁합입니다. 특히 육합 관계는 부부처럼 서로를 이해하고 상생하는 기운을 가지므로 금전적 협력에서도 최고의 파트너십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의 지지사화는 뱀띠에게 강한 에너지를 부여하는데 이는 소띠의 토 기운과 자연스럽게 상생하는 흐름을 형성합니다. 이는 사업적인 협업이나 재정적인 공동 투자에서 안정적인 자금 흐름과 꾸준한 재물 증가를 가능하게 하는 요소가 됩니다. 또한 소띠는 신중하고 차분한 성향을 가지고 있으며 뱀띠는 지략과 직관력이 뛰어난 특성을 가지고 있어 함께하면 현실적인 금전 계획과 전략적인 투자 감각이 조화를 이루어 최상의 재물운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천이십오 년에는 소띠가 뱀띠와 협력하면 사업 확장, 부동산 투자, 장기적인 금융 계획에서 유리한 흐름을 만들 수 있으며 예측 가능한 안정적인 재정 운영이 가능해질 것입니다. 금전적으로 함께 한다면 이 띠가 있는지 살펴보세요. 소띠와 닭띠는 삼합 관계를 형성하며 여기에 뱀띠까지 함께하면 강한 금의 기운이 생성됩니다. 닭띠는 오행상 금 기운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소띠의 토 기운과 매우 잘 어울려 재물운을 안정적으로 형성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닭띠는 실리적이고 현실적인 경제 감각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신중한 소띠의 성향과 잘 맞아 장기적인 부의 축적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은 을목의 기운이 강한 해로 토의 기운을 가진 소띠가 다소 약해질 가능성이 있지만 닭띠의 금 기운이 이를 보완해주면서 균형을 맞추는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조합 덕분에 소띠와 닭띠가 협력하면 재테크, 금융투자, 사업 운영에서 뛰어난 성과를 거둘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닭띠는 소띠가 놓칠 수 있는 세부적인 부분까지 신경 쓰는 성향이 있어 함께하면 돈을 모으는 과정에서 실수를 줄이고 자산을 보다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 재정적으로 힘들다면 이 띠와 함께하세요. 소띠와 쥐띠는 자축합의 관계로 이는 두 띠가 만나면 물과 토의 조화를 이루며 금전적 흐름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궁합입니다.
쥐띠는 오행상 수의 기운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소띠의 토와 조화를 이루어 자금의 흐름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은 천간이 을목으로 구성되어 있어 목의 기운이 강해지는데 이는 소띠의 토 기운을 다소 약화시킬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쥐띠와 함께하면 수 기운을 통해 토의 에너지를 적절히 조절하면서 균형을 유지할 수 있으며 재정적인 안정성을 확보하는 데 유리한 조건을 갖추게 됩니다. 또한 쥐띠는 빠른 정보력과 민첩한 판단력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신중한 소띠와 결합하면 사업적 기회를 효과적으로 포착하고 금전적인 의사결정을 보다 현명하게 내릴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자축합의 기운은 장기적인 재테크나 부동산 투자에서 안정적인 성과를 내는 조합이므로 소띠가 이천이십오 년에 재물을 늘리고 싶다면 쥐띠와 협력하는 것이 유리할 것입니다. 절대 금전적으로 얽히면 안 되는 띠가 있습니다. 소띠와 양띠는 육충의 관계로 이는 서로의 기운이 강하게 부딪혀 조화를 이루기 어려운 궁합입니다. 특히 충미충이라 불리는 충돌 관계는 재물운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운세를 불안정하게 만드는 강한 충 작용을 합니다. 소띠는 토의 음기운을 가진 반면 양띠 역시 토의 기운을 가지고 있지만 건토의 성질을 띠고 있어 서로가 강하게 대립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경제적 갈등이 발생하기 쉬우며 함께 재물을 모으기보다는 재정적인 문제로 인해 손실이 커지는 흐름이 형성됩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을사년으로 천간의 을목과 지지의 사화가 작용하는 해입니다. 이는 기본적으로 소띠에게 있어서 목극토의 압박을 주는 해가 되므로 재물적인 변동성이 커질 수 있는 해이기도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양띠와 함께하면 충미충의 영향으로 인해 재물운이 더욱 불안정해지고 사업적 동업이나 투자 시 금전적인 갈등이 발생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양띠는 이상주의적이고 감정적인 결정을 내리는 경향이 있으며 이는 현실적이고 신중한 소띠와 재정적인 의사결정에서 큰 충돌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천이십오 년에는 소띠가 양띠와 금전적으로 얽히는 것을 최대한 피하는 것이 바람직하며 만약 어쩔 수 없이 협력해야 한다면 사전에 철저한 계약서 작성과 명확한 재정 계획을 수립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축술형으로 재물운이 불협화음인 띠가 있습니다. 소띠와 개띠는 축술형의 관계를 형성하는데 이는 명리학에서 불안한 형살의 작용이라 하여 서로를 억누르거나 방해하는 기운을 띠는 관계입니다. 형의 관계는 충처럼 즉각적인 폭발력을 지닌 갈등이 아니라 서서히 쌓이는 압박과 답답함을 의미합니다. 특히 축과 술은 같은 토의 기운을 가지고 있지만 습토인 소띠와 건토인 개띠는 성질이 달라 서로를 메마르게 하거나 무겁게 만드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는 곧 재물의 흐름이 원활하지 않거나 예상치 못한 재정적 제약이 발생하는 상황을 초래할 가능성이 크다는 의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은 천간에 을목이 자리하고 지지에는 사화가 깔려 있어 소띠에게는 다소 부담이 되는 해입니다. 목은 토를 극하는 기운이므로 소띠가 가진 안정적인 재물운을 흔들 수 있는데, 여기에 개띠의 형살 작용까지 더해진다면 경제적 판단에 혼선이 생기거나 계획했던 재정 운용에 막힘이 생길 가능성이 커집니다. 마치 비옥한 습토 위에 바짝 마른 건토를 덮어두면 수분이 날아가 버리듯 소띠의 신중한 재정관리가 개띠와 함께하면 어딘가 새어나가는 듯한 흐름을 보일 수 있습니다. 또한 형살의 관계는 단순히 경제적 갈등을 넘어서 서로의 운세를 억누르거나 지체시키는 작용을 하기도 합니다. 쉽게 말해 소띠가 개띠와 협력하면 금전 운용에서 예상치 못한 장애물이 생기거나 본인의 계획과는 다른 방향으로 흐름이 흘러갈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이는 동업이나 공동투자에서 더욱 두드러지며 계약이나 재무적 협업이 필요할 때 서로의 입장이 어긋나거나 원활하게 합의점을 찾기 어려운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천이십오 년에는 소띠가 개띠와 경제적으로 얽히는 것을 신중하게 고려해야 하며, 만약 함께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금전관리 시스템을 명확하게 정하고 책임 분배를 철저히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장기적인 재정계획이나 투자 결정을 함께 내릴 경우 각자의 역할을 확실히 구분하고 감정적인 판단을 최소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국 형살은 피할 수 없지만 올바른 대처법을 알고 있다면 그 영향력을 최소화할 수 있음을 기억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소띠의 돈복을 다 빼앗는 띠가 있습니다. 소띠와 용띠는 형살의 관계, 즉 축진형에 해당합니다. 형살 관계란 서로가 길한 기운을 막고 내부적인 갈등을 일으키는 조합을 의미하는데, 특히 축진형은 현실적인 문제로 인해 금전적 스트레스와 재정적 손실을 불러올 수 있는 관계입니다. 소띠는 기본적으로 보수적이고 신중한 성향을 가지고 있으며 장기적인 안정을 추구하는 반면 용띠는 대담하고 모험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어 빠른 확장을 목표로 하는 스타일입니다. 이러한 가치관의 차이로 인해 재물 운용 방식이 충돌하기 쉬우며 투자나 사업을 함께할 경우 돈의 흐름이 원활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은 을목의 기운이 강한 해로 이는 소띠에게 부담을 주는 흐름을 만들 수 있는데, 용띠의 급진적인 사업 확장이나 과감한 재정 결정이 소띠에게 금전적 압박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용띠는 기본적으로 강한 카리스마와 주도권을 가지려는 경향이 있으며 소띠는 끈기 있고 현실적인 스타일이므로 금전적인 문제에서 의견 충돌이 자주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금전적인 리스크 관리가 중요한 이천이십오 년에는 용띠와 재정적으로 협력하는 것이 부담이 될 가능성이 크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의 소띠는 전반적으로 안정적인 재물운을 형성할 수 있는 해이지만 을목의 극작용과 사화의 변동성을 고려해야 합니다. 특히 육합관계인 뱀띠와 협력하거나 삼합관계인 닭띠, 쥐띠와의 교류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면 재물의 흐름이 더욱 원활해질 것입니다. 다만 축미충의 영향으로 양띠와는 금전적 갈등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으며 축술령의 작용으로 개띠와는 금전적인 가치관 차이로 인해 협업이 어려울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제 또한 비견의 해임으로 경쟁이 심화될 가능성이 높은 만큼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현금 흐름을 안정적으로 관리하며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와의 협력을 통해 지속적인 성장의 기회를 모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 달아주세요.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원보살이었습니다.